독립정신. 삼십이. 일본과 처음으로 통상하다. 이즈음 일본이 조선에 사신을 보내어 통상하기를 청하려고 하였으나 본래 공법, 공법은 국제법 상으로는 남의 속국은 타국과 조약을 맺거나 사신을 서로 교환하지 못하게 돼 있었다. 청국이 비록 각국에 대하여 누누이 공개적으로 밝히기를 조선은 우리의 속국이 아니라고 하였으나 청국은 본래 그 행위가 정대하지 못하여 어려운 형편이 있으면 이렇게 말하고 그렇지 않으면 또 달리 말하여 일정한 실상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청국에 먼저 질문을 하여 확실한 대답을 들은 후에 조선과 의논하는 것이 옳다고 하여 즉시 사신을 청국에 보내어 사실관계를 질문하였다. 그러자 청국이 또 겁을 내어 여전히 대답하기를 조선은 우리와 상관이 없는 자주 독립국으로 알고 있으니 직접 판단해서 처리하라고 하였다. 이에 흑전청룡, 흑전청룡, 구로다 기요타카과 정상형, 정상형, 이노우에 가오루 이 해군과 육군 팔백 명을 거느리고 조선을 향해 가는데 청국이 이 사실을 먼저 조선에 기별하면서 부득불 화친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권고하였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비로소 사세가 절박한 줄 알고 부득이 통상하는 문제를 의논하였는데 그때 마침 대원군께서 국정을 내어놓고 물러나셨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신헌과 윤자승 등에게 명하여 강화에 가서 일본 사신과 조약 문제를 의논하도록 하였다. 일본 사신이 먼저 물었다. 우리나라가 항상 귀국과 화친조약을 맺고자 하여 누누이 청하였으나 귀국은 끝내 대답하지 아니하였는데 그 까닭이 무엇이오? 조선의 대신이 대답하였다. 옛날부터 귀국은 우리나라에 대하여 말이 극히 겸손했었는데 근래에 와서는 대일본 대황제라고 스스로 존칭하여 우리나라보다 높은 체하는 뜻이 보이기로 대답하지 아니한 것이오. 그러자 일본 사신이 좋은 말로 대답하여 말하였다. 일본이 이름을 존칭하는 것은 귀국의 실제 권리에는 상관이 없지 않은가. 정상형, 이노우에 가오루, 이등박문 등과 영국 유학을 하고 귀국해서 막부 타도운동을 벌였다.
천팔백칠십육 년 흑전청융, 흑전청융 구로다 기요타카와 함께 조선조정의 운양호 사건에 대한 책임을 추궁하여 조일 수호조약을 체결했다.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전권대사로서 갑신정변 처리를 위한 아, 한성조약을 체결했다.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천팔백구십오 년 주한공사를 지냄. 조선의 대신이 그 말을 듣고는 그렇겠다고 여겼다. 일본 사신이 다시 물었다. 우리 군사가 강하지방에 내려서 물을 기를 때에 어찌하여 총을 쏘았소? 조선 대신이 대답했다. 일본인이 양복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서양인인 줄 알고 백성들이 그렇게 했던 것이오. 일본 사신이 다시 물었다. 그러면 그 전에 일본 정부에서 일본 국기를 귀국에 보내고 그 견본을 각 군에 돌려서 우리 국기의 모양을 알게 하기를 청하였거늘 어찌 일본인인 줄 분간하지 못하였소. 우리나라 대신은 부득이하여 실수하였음을 사과하였다. 이즈음 정부에서는 날마다 모여서 이들이 문답한 앞뒤의 말들을 가지고 어떻게 조처할 것인지 의논하다가 마침내 천팔백칠십육 년 이월 칠일에 통상조약을 조인하였다. 이것이 강화도 조약이다. 이 조약의 대지, 대지는 대의 대강의 뜻은 일본은 조선을 자주독립국으로 대우하여 본래부터 자주하던 일본국과 평등함을 인정한다고 하고 심지어 청국의 간섭 여부에 대해서는 말한 바 없었으니 이때가 곧 조선이 독립권리를 실제로 회복한 최초의 일이다. 만일 백성이 독립을 중하게 여길 줄 알았다면 이날에 곧 전국이 즐거워하면서 경사스런 경축일로 삼아 지금까지 기념하기를 잊지 않아야 할 테지만 백성이 독립의 귀중함을 알지 못하고 도리어 하는 말이 대국, 대국은 청국을 배반하면 화근도 있으려니와 또한 도리가 아니라고 하였기 때문에 감히 이 통상조약 맺은 사실을 알리는 자가 없어서 어찌하여 통상이 되었으며 이 통상조약이 우리나라의 권리에 무슨 관계가 있는지 지금까지 말하는 자도 적으니 국권, 주권이 어찌 견고하기를 바라겠는가. 만일 이 통상조약이 아니었으면 서양 각국이 결단코 그저 있었을 리가 만무할 것이니 그 중에서 강포한 나라가 먼저 기회를 타서 손을 댔더라면 대한의 형편이 어떻게 되었을는지는 음, 모를 일이다. 그런데 다행히 일본과 먼저 통상조약을 맺어 공고하고 완전한 독립을 실제로 공포하였으니 이 어찌 다행한 일이 아니겠는가.
이후로 각국이 뒤를 따라 차례로 들어와서 영국, 미국, 법국, 덕국, 아라사, 오지리, 오지리는 오스트리아, 의대리, 이탈리아 등 모든 나라가 서로 따라 통상조약을 맺고 피차 동등한 나라로 대우하며 서로 대등하게 공사를 보내어 다같이 외교관계를 맺는다고 하였으니 이 어찌 당당한 독립국이 아니겠는가. 당초에 우리나라가 이때까지 청국의 속국이라 불린 것도 실로 어림없는 말이거니와 설령 부득이한 사정이 있었다 하더라도 나라에 깨인 백성이 있었으면 세상 형편을 먼저 깨닫고 사방으로 주선하여 각국에 요청하여 독립국으로 인허를 얻기 위해 죽기까지 힘을 썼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이렇듯 깨인 백성이 없었기 때문에 타국이 자청하고 들어와서 그들에게 억지로 이 일을 맡기기에 이르렀는데 자원하여 도와주는 좋은 친구들이 이렇듯 많았으며 겸하여 이홍장이 먼저 우리 정부에게 통상조약을 맺도록 권하였는데 그도 각국의 압력에 의해 부득이 그렇게 한 것인 줄은 소경이라도 짐작할 수 있겠거늘 조선은 청국이 속으로 으르는 것을 두려워하여 대조선 독립국이라고 세상에 드러나게 반포하지 못하고 구차하게 시비에만 휩싸이지 않으려고 하였으니 그 용렬함이 실로 심하였다. 이홍장 청국의 북양 대신 천팔백칠십일 년부터 천팔백구십팔 년 기간 중 청국 외교의 사실상 최고 책임자였다. 조선의 미국, 영국, 독일 등과의 조약을 체결을 권했다. 그러면서도 미국과의 조약 체결 시에는 조선은 청국의 속방이다라는 내용을 제일 조에 명문화하려고 시도했으나 미국의 반대로 결국 빠졌다. 삼십삼. 임오군란. 천팔백칠십구 년에 화방의질 화방의질 하나부사 요시모토 이 조선 주재 일본 공사로 서울에 왔는데 외국 정부를 대표하여 주재공사로 조선에 온 것은 이때가 처음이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통상하는 각국의 공사들이 모이는 좌석에서는 일본 공사가 상석에 앉게 된 것인데 일본은 이것을 매우 영광스러운 일로 여겼다. 이 공사가 통상조약을 맺기 전에 개인적으로 조선에 와서 궁중에 얼마 동안 있었기 때문에 일본이 특별히 파견한 것인데 그가 조선의 세력가들과 얼마쯤 안면이 있었을 것임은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천연정 천연정 서대문구 천연동 조선 영조 때 세운 정자가 있던 자리 현통명령고 자리에 공사관을 정하고 군사를 두어 호위하였다.
이때 법국 선교사 이인이 새로 와서 서소문 밖에 숙소를 정하고 전도를 하다가 잡혀서 갇히게 됐다. 일본 공사가 우리 정부에 대하여 설명하기를 일본에 있는 법국 공사가 내게 부탁하여 이 일을 대신 의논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개입하는 것인데 나의 개인적인 의견으로 말하더라도 선교사를 죽이는 것은 공법에 심히 합당하지 못하니 놓아보내는 것이 옳다고 하였다. 그리고는 그들을 보호하여 일본으로 보냈다. 그 후로 선교를 반대하던 당파 사람들이 사형에 처해졌는데 이때부터 외국인을 몰아내고 교인을 없애자는 의로는 영원히 없어지고 지금에 이르러서는 천주교를 믿음으로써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도 아, 종종 있다. 음. 하... 이런 일들은 다 과거의 정사가 밝지 못했기 때문으로 바깥 세력이 이렇듯 속히 들어왔음을 충분히 알 수 있다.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년에 이르러 비로소 세도가의 자질들 중에서 총명한 인재를 뽑아 일본에 보내서 견문을 넓히고 학문을 닦게 하고 한편으로는 하도감, 하도감은 조선왕조 때 훈련도감의 분영에 교련병을 두어 별기, 별기는 새로운 군사기술을 가르치자 이 때문에 외국인을 미워하고 새 것을 싫어하는 생각이 불꽃같이 일어나서 혹은 왜놈과 부하노동하여 나라를 팔아먹는다고도 하고 혹은 말하기를 왜놈의 편당, 편당은 친일파, 이 권력을 잡으니 백성들이 살 수 없다고 하여 불평한 민심이 은근히 소동을 일으키려고 하였다. <clears throat> 이때에도 백성의 원기, 원기는 활력가 얼마쯤 남아있어서 오늘날의 이 부패한 형편과는 대단히 다를 때였다. 그때 마침 민씨의 세도 때문에 은근히 조정에 흥단, 흥단은 서로 사이가 벌어지게 되는 시추나 단서 이 있을 때 군사들의 요미, 요미는 봉급비, 잡직, 각 군문, 가문의 장교들과 그 밖의 관리들에게 급료로 주는 쌀, 콩, 보리, 무명, 배, 돈 등을 통틀어 이르는 말을 공평하게 주지 않자 군사들의 분노가 폭발하여 궁궐로 쳐들어갔다. 명성황후께서는 중추로 피난하시고 충주목사 민응식의 집으로 피난감. 가짜 국상을 <laughs> 발표하였다. 군사들이 곧 천연정에 불을 질러 일본인을 모조리 죽이려고 하자 일본 공사는 군사들을 데리고 간신히 빠져나가서 인천으로 도망가서 월미도에 이르러 군사들을 점거해보니 죽은 자가 세 명이고 행방불명된 자가 두 명이었다. 그들은 영국 군함을 타고 바다를 건너가서 일본의 하관, 하관의 시모노세키, 옛날에는 적간관, 마관이라고도 했다. 에 내렸는데 이 사건이 곧 임오군란이다. 이때 일본 정부에서 이 사실을 듣고 즉시 화방의질과 함께 군사 사천 명을 조선으로 보냈는데 이때 칠월에 조선과 일본 사신이 다시 인천항에 모여서 화친을 의논하였다. 그 자리에서 국태공 대원군의 사과의 말을 전하였다. 장졸간의 어리석은 백성들이 아래에서 충돌한 것으로 즉시 진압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책망을 감수하겠다. 그리고는 조약에 관한 일을 의논하였는데 일본 공사가 먼저 청구하여 말하였다. 이십 일 안으로 난리의 수괴를 잡아 상당한 벌로 징치, 징계하여 다스림 하되 재판할 때에는 일본 공사가 사람을 파견하여 심판하는 것을 지켜볼 것이요, 난민들에게 죽은 일본인들의 시신을 상당한 예로 장사 지내주고 그 가족들에게는 보상금 오만 원을 주어야 하며 일본이 이 일로 인하여 손해본 군비와 배상금을 오십만 원으로 정하고 이를 다섯 해에 나누어 갚아야 하며 일본이 그 공사관에 약간의 보호병을 두어 다시 있을지 모르는 불의의 변고를 미리 방비할 것이요, 조선 정부에서는 특별히 사신을 일본에 보내어 실수한 것을 사과하고 일본에 와서 사는 일본 백성의 거류지를 늘리고 상인들을 보호해야 할 것이요, 일본 관인이 조선 내지를 유람하는 것을 조선 정부에서는 합당하게 보호해 주어야 하오. 이 여러 가지를 다 허락해야만 다시 화친을 맺을 것이요. 이에 우리 정부에서는 그리하라고 응낙은 하였으나 실제로 시행해 보이지는 아니하니 화방의질 이 담판을 깨고 물러가면서 군사로서 위협하려 하자 부득이 시행하였다. 이후로 한양 성내에 일본 수비병이 지금껏 계속 남아있는데 이 조약을 맺은 후로 우리나라의 독립권리에 손해됨이 실로 적지 않았다. 일. 임오군란으로 발생한 문제를 처리하기 위하여 일본과 조선 사이에 체결된 것이 바로 제물포조약이다. 이 조약의 체결로 조선은 군란의 주모자를 처벌하고 배상금 십오만 원을 지불하였으며 임오군란에 대한 사죄 명목으로 박영효, 김옥균 등을 일본에 파견하였다. 한편 일본은 공사관 수비를 구실로 일개 대대의 병력을 서울에 주둔시켰다.
대저 독립국에는 그 나라의 허락 없이 다른 나라의 군사가 군기, 군기는 병장기를 가지고 육지에 오르지 못하는 법이거늘 막중한 황성, 황성 황제가 있는 성에 타국의 군사를 주둔시키는 것이 어찌 독립국의 실질 권리를 손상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것이 대한의 신민된 자들이 제일 통분히 여겨야 할 것이다. 그러나 이 군사를 청해들인 것 또한 우리가 한 일이다. 외국과 조약을 맺어 그 나라 공사가 와서 있게 하고는 난리를 일으켜 살해하려고 하였으니 어찌 자기 나라의 군사를 두어 보호할 생각을 하지 않았겠는가. 진실로 우리 백성이 다 깨어서 남의 나라의 관민을 물론하고 교제할 때에는 좋은 친구로 대접하고 시비를 가릴 때에는 올바른 경의와 공법, 공법은 국제법으로 다투고 부단, 무단히 남의 생명과 재산을 손상시키려는 마음이 없다면 비록 그 군사를 와 있으라고 우리가 청하더라도 부질없이 나라의 재정을 허비하면서 와 있을 리가 만무하다. 그리고 설령 와 있고자 하더라도 핑계댈 말이 없을 것이니 우리가 아무리 약하더라도 세계 여러 나라의 공론이 두려워서 감히 그럴 마음을 먹지 못할 것이다. 그런즉 어리석은 백성이 남을 해치려 한 것이 마침내 지 몸을 해칠 뿐인데도 도리어 이를 깨닫지 못하였다. 이 조약 중에는 다만 위태할 때에만 보호병을 두었다가 일이 없을 때에는 물러간다고 하였는데 우리 백성이 그 후에라도 진작 깨었더라면 우리 힘으로 대신 보호하고 공평하게 대우해 주어 곧바로 군사를 철수시키도록 했을 것인데 만약 그랬다면 우리의 권리에 손해된 것을 도로 회복한 지가 오래됐을 것이다. 그런데도 남을 해치려고만 힘쓰기 때문에 지금껏 군사를 철수하지 아니하여 이 때문에 심지어 을미사변까지 생기기에 이르렀던 것이니 우리가 마땅히 지난 일을 징계하여 어서 바삐 깨우쳐서 외국의 보병을 속히 철수해 가도록 힘써야 할 것이다. 대원군 명성황후 을미사변. 천팔백구십오 년 일본공사 미우라의 지휘 아래 일본군과 낭인들이 명성황후를 시해한 사건. 청일전쟁 후 조선에서의 세력 확장을 기도하던 일본이 흥선 대원군을 추대하고 친러파 실세인 명성황후를 비롯한 민씨 일파를 제거하기 위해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팔일 새벽 미우라가 대원군을 앞세우고 일본인 낭인 및 훈련대와 일본 수비대 병력을 지휘, 경복궁으로 침입하였다. 그때 일본 낭인들이 건청궁으로 쳐들어가 명성황후를 살해하고 시체에 석유를 뿌려 불태운 후 뒷산에 묻었다. 여기에 을미사변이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팔일에 일어난 것이라고 그 써있는데 실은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년이겠죠.
십팔.